입정 바로. 예, 반갑습니다. 예, 또 어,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지난 지장예일 날 예, 오신 분도 계시고 못 오신 분도 계시고, 그래도 많이 오셔서 고맙습니다. 어, 요즘 그 뭐 밖에는 좀 시끄럽습니다. 뭐 때문에 시끄럽습니까? 뭐 아시다시피 예, 대통령 선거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또, 어, 또 사전투표일로 따지면 모레, 모레부터 하죠. 목요일, 금요일 사전투표. 본, 본고사는 다음 주, 어, 화요일. 예, 그렇다고 합니다. 예, 참고로 어, 말씀드립니다. 이, 이, 이 관세음보살님께 오늘 말씀은 예, 두려움을 없애주신다. 어, 무섭고 급한 환난 중에 무서운 일, 그리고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음, 그런 환난 중에, 예, 정신없는 환난. 뭐 지난 뭐 십이월부터 어, 지금까지 뭐 우리나라가 환난에 있다. 뭐 나라 전체를 볼 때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어, 뭐 수년 동안 또 경기도 안 좋고 여러 가지, 예, 참 우리 중에, 예, 그 고통 없는 분 있으면 나와보라. 음, 이런 참 액난, 고난, 환난, 뭐 각종 고통에 우리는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고해중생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고통의 바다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 지금 뭐 아슬아슬하게 참 그 침몰하는 배 또는 어 점점 깔아, 깔아 물이 막 불어나서 어 곧 물속에 잠기는 그런 상태다. 빨리 빠져나왔나? 빨리 빠져나왔나? 그 빨, 빨리, 빨리 빠져나왔나 하면서 어 그냥 구경하고 계신 게 아니고 어 우리로 하여금 빠져나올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주고 계신 분이, 제가 생각할 때는 참 너무 이렇게 비유가 너무 절묘합니다. 어, 부처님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 음.
어, 저도 뭐 한번 그 빠졌다가, 어, 구조가 되었고요. 어, 뭐 또 시시콜콜하고 뭐 크고 작은 그런 어떤 일이 계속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뭐 나라 전체, 심지어는, 어, 세계 전체가 지금은 굉장히 전쟁과, 어, 각종 그 경제 위기, 예, 모든 나라들이 지금, 어, 경제 위기에 처해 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예, 선진국이라는 나라들도 지금은, 어, 힘든 시기라고 합니다. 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 원인은, 어, 경제학자들이나, 어, 뭐 사회학자들이 여러 가지 분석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부처님 말씀에 의하면 원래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 누가 만든 게 아니고요. 우리가 스스로 불러들였다고 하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그래서 그 불러들인 까닭이 뭐냐 하니까, 어, 이 세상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모르고 있다. 그거를 이제 무명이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시급히 버려야 될 것이 이 탐욕심과 어떤 증오심, 분노 이런 거다. 그런 것이 힘들게 만들고 있다. 근데 우리는 참 그런 현상들이 매일 생기고 있잖아요. 어, 매일 뭐 이거는 좀 오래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자꾸 더 갖고 싶어 하고, 어, 지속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또 우리에게 싫은 상황이나 우리 머리 아프고 힘든 상황이 오면 이거는 빨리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이것이 교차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어, 반응을 잘못하면은, 예, 반응을 잘못하면은 마치 예, 그 파도에 휩쓸리는 그런, 어, 물이 들어오면 물에 빠지고, 물이 빠지면 좀 숨 좀 쉬었다가 오 분간 휴식하고 좀 쉬었다가 또 물 들어오면 또 빠지고. 근데 이거를 파도를 잘만 타면, 어, 마치 그, 어, 노-, 놀이기구에서 파도 타기가 되는데요. 그 파도를 잘만 타면, 아니면 뭐 부처님 말씀하신 대로 안전한, 안전한 지혜의 반야용선에 앉아 있으면 편안하게, 어, 우리는 편안하게 또, 어, 저은덕으로 갈 수 있는데요. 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 반야 지혜를 가지면은. 그게 좀, 그러면 그게 도대체 뭐냐 하고 이제 어려워 하시는데요. 어, 가장 쉽게, 예, 우리가 내 마음을 편하게 가지려면 부처님께 여러분 우리 단계에서, 우리, 우리 단계에서는, 어, 저도 뭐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부처님께 맡기는 거예요. 어, 그냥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뭐 알아서 하십시오. 어, 저는 그냥, 어, 관세음보살에게 맡기니까, 어, 어, 이 두려움이 없어지더라. 이 말씀을 믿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그때 그 포교당 처음 시작할 때, 예, 지금은 참 요양원에 계시는 노보살님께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물 중에 제일 좋은 공양물이 무엇이냐?
어, 저보고 딱 그 첫 질문이, <laughs> 첫 질문을 해서, 그래서 뭐 쌀을 가져오는 게 좋으냐, 어? 초를 올리는 게 좋으냐, 뭐 향을 올리는 게 좋으냐, 뭐 뭐를 올리는 게 제일 좋노? 어, 이, 이런 뜻으로 물으신 것 같기도 한데, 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지금 그 갖고 계신 혹시 걱정거리 있으세요? 혹시 고민거리 있으십니까? 그걸 올리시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부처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공양물은 우리가 갖고 있는 걱정, 근심, 분노, 어, 원한, 뭐 사랑, 미움, 뭐 뭐라고 이름부터 좋은데 우리의 이 마음이죠. 우리의 마음을 공양하는 게 제일 좋아하신다. 음. 부처님한테 맡기는 거죠. 왜 맡기면 되느냐 하면은 원리는 너무 쉽습니다. 벌을 해도 하늘에서 벌을 하고요. 상을 줘도 하늘에서 상을 줍니다. 이게 이제 하늘이라는 것이 뭐 하느님 이게 아니고요. 세상 이치가 그렇다는 거죠. 이걸 우리 이제 불교에서는 업인과보라고 하거든요. 어, 나한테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한 대 맞았다고 그 사람 쫓아가서 한 대 때리는 것이 꼭 바람직하느냐 이거죠. 어, 부처님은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냥, 그냥 내버려 둬도 된다. 그 벌 받는다. 내가 왜, 내가 왜 내 손으로 어, 업을 짓느냐. 거기 어, 화를 내고 그 사람을 어, 가서 쫓아가서 때리면, 어, 내 한 대 맞았다고 두 대 때리면 내 업이 두, 두 개가 남는 거예요. 어, 업이 그, 그 사람 지은 업은 없, 그 서로 업이 생기는 거예요. 어. 제가 또 아주 어릴 때, <laughs> 아주 어릴 때 그 학교에서 이게 태그, 저, 저, 어, 저 학교 마치고, 어, 집에 가는 길에 보면 워낙 그때는 어두운 시절이 돼서 그런지 뭐 지금으로 치면 한 초등학교 육 학년이나 어, 중학교 일 학년쯤 되는 그 이렇게 좀 형님들이 그 집에 가는 그, 골, 그 골목에 계단 입구에 탁 서가 있어요. 그 지나가는 애들마다 붙들어 가지고요 싸움 시키고 이래요. 괜히 시비 걸고 요새 뭐, 어, 학폭 비슷하게요. 어, 그 뭐 그때 뭐 우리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돈은 안 빼들고요. 어, 때리 서로 싸우기 시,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아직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그 애가 있어요. 어, 걔하고 싸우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어, 그때 군, 군, 그때 국민학교인데 국민학교 한 일 학년, 이 학년. 그러니까 한 살, 두 살 정도 아래의 어리, 그 애하고 싸우라는 거예요. 그럼 키도 작고, 어, 덩치도 내가 큰데 뭐 니 얘한테 이기나? 이렇게 물어봐요. 경상도 사투리로. 그러면 이기요. 이러면 이제 싸움이 붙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이제 그 애들이 전부 다 근데 싸워봤자 뭐 싸워봤자 뭐 서로가 서로가 힘든 거야. 코피 터지고 울고 이럴 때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어느 날 이제 저 차례 돌아왔어요. 니 야한테 이기나 물어보더라고. 그래서요, 저는 뭐라고 답, 답했겠습니까? 지요. <laughs> 지요 하고 와봤습니다. 저 어린 마음에도 내가 예를 들어서 다섯 대 맞고 내가 열 대 때리면 그 다섯 대가 이익이 남습니까? 예? 내가 다섯, 다섯 대 맞았잖아요. 그럼 열 대 때리는 게 이익이 아니에요. 마음 아프고. 안 그렇습니까? 어, 얻어맞으면 나도 기분 나쁘고 때리고도 마음이 아파요. 어린 마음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꼭 이 미워, 누구를 미워서 원수를 갚으려는 마음이 그 비슷합니다. 그럼 내 마음이 안 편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용서해주라 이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버려 두면 돼요. 내버려 두고 나의 이 힘든 마음은 관세음보살님이 다 알고 계신다. 어, 관세음보살님 다 좀 이 힘든 사정을, 어, 제 힘든 사정을 공양 올립니다. 어, 제 마음을 가져가시고, 어, 이 문제를 다 원만하게 해결해 주십시오 하면 해결이 됩니다. 어, 어떻게든요. 어, 그 사람이, 어, 내가 나를 때린 사람도 힘들거든요. 어, 반드시 그 업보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내 손을 들을 필요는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부처님, 이게 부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원수를 원수로 갚는 것이 가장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서 얼굴 맞대고 뭐 싸워봤자, 어, 그게 오히려, 어, 나의 그, 그 감정만 더 불러일으키고 그게 그 또 업으로 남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우리가 막 사랑해가지고, 어, 막 그 매일 그 저 남녀 간에 그렇지 않습니까? 매일 남자나 여자나 스토킹 해도 문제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그거를 참 좋아서 한다는 일인데, 어, 근데 상대편이 안 받아주니까 문제인데 받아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안 받아주는 그 사랑의 행위도, 사랑을 표현하는 것도 지나치면 문제가 되고 업, 업보가 쌓이는데, 심지어, 어, 서로 안 좋은 어떤, 어, 욕을, 언쟁을 하고 욕을 하고 뭐 참 뭐 서로 이렇게 뭐 소송이 오고 가고 하는 것도, 어, 뭐 부처님의 가르침하고는 조금 아니다 하는 생각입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나의 어떤 뭐랄까 억울한 사정을, 어, 또 호소하는 것도, 어, 뭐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는데 남이 나를 또 너무 무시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화도 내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어느 정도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 너무 그렇게 뭐 악착같이 난 너 잘못된 거 보고야 말겠다 이렇게 <laughs> 하시는 것은 내한테도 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도, 어, 내가 최선을 다했다면, 내 할 도리를 어느 정도 했다면 막 이렇게, 어, 뭐 공권력은, 공권력도 지금은 사실은 좀 믿기 어려운데 앞으로는 뭐 그런 세상이 또 안 오겠습니까? 그리고 길게 보면은요, 우리가 길게 보면 지금 우리가 살아있을 때 뭐 억울한 일이 있는, 있다 싶어도 그거는 내가 전생에, 어, 남한테 좀 잘못했기에 지금 받는 거고요. 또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거는 지금 못 받아도 앞으로 우리가 뭐 이번 생만 있습니까? 다음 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남은 생도 있고요. 당장에. 당장에 남은 생도 있고 당장에 또 누구에게 또 영향을 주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애지중지하시는 여러분들 자녀에게, 예, 또, 어, 영향을 줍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 남을 괴롭히지 말고 좋은 마음을 갖고 사는 분은 자녀들이 다 잘 됩니다. 근데 내 마음이 화가 많으면은요, 그것이 나도 모르게 알게 모르게 자녀들에게도 그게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어, 참 그, 그, 그것을 좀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업보라는 것은 나만 받는 게 아닌 거예요. 문제는. 어, 내, 나가, 나를 좋아하고 나를 아끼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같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어, 다음 생이 문제가 아니에요. 알고 보면. 지금 당장, 어, 내 손자, 내 손녀, 어, 내 아들, 어, 내 딸이, 예? 그 우리, 우리 보살님들, 우리 그 어르신들께서 어, 뭐 좀 기분이 이, 울적하거나 뭐 화가 성이 나가 있으면 눈치를 보잖아요. 눈치를 보고, 어, 좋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 어, 부처님 말씀이 그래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는, 어, 뭐 이런 그 법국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어, 사랑하는 마음도 갖지 말고 미워하는 마음도 갖지 마라. 어, 예, 예, 예. 그런, 그런 말씀이 왜 있겠습니까? 다 그것이, 예, 우리 삶에 사실은 우리 삶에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부처님께서 단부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부처님은 우리 편이잖아요. 그죠? 이 말씀도 우리가 관세음보살이 뭐라 해놨습니까? 무섭고 급한 환난 중에 두려움 있게 해주신다. 그래서, 어, 관세음은, 어, 두, 예, 무애자, 시무애자라고 합니다. 시무애자. 어, 우리 관세음보살님께 여러분 갖고 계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어, 좀 관세음보살에게 문제를 잘 좀 그, 어, 해결해 주시라고 저도 기도했습니다. 저도, 어, 관세음보살님께, 어, 해결을 부탁드리는, 어, 마음이 그런 하나 있어가지고 <laughs> 어, 부디 누구도, 어, 누구도 억울하고 누구도 손해보는, 어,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부처님, 어, 우리 관세음보살님 저희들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저도 같이 함께 기도했습니다. 보살님, 어, 저, 여기 우리 어르신들, 어, 우리 부처님 믿고, 어, 맡기세요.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성불합니다.
예.
예, 예, 성불하십시오.